지금부터 PC 버전 DISHONORED GOTY Edition에 대한 unboxing 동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DISHONORED 같은 제품은 국내 정식 출시가 안 된 제품이고 때문에 GOTY Edition이긴 하지만 가격이 약간 좀 높은 편이고요. 대신 DLC 버전, 추가 에피소드 버전이 러닝타임이 길어서 가격 돈값을 한다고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편에 대한 정보가 불충분함에도 GOTY Edition을 구매를 했고요. 구매처 할인 쿠폰이 있고 윈도우즈 PC 버전의 DVD 디스아너드입니다. 약간 좀 괴기스러운 형태인데 잠입 액션, FPS 류의 게임이라고 알려져 있고, 국내 정식 발매가 아니다 보니까 영문으로 돼 있고요. 엑스박스 360 컨트롤러가 지원이 되고, 기본적으로 64비트 멀티코어까지 확장 지원이 되고, 시스템 요구사항은 윈도우즈 7 비스타, 프로세서는 3GHz dual core나 더 이상, 그리고 메모리는 3기가 램, 14GB free hard drive space가 필요하고, 비디오 카드는 다이렉트X 9 compatible이고, 엔비디아 지포스 GTX 460, ATI 라데온 HD 5850 이상을 필요로 합니다. 포장을 뜯어보면 이쪽 하단에 보면 4개의 include가 있는데 The Knife of Dunwall, The Brigmore Witches, Dunwall City Trio, Voidwalkers, Arsenal이 있고요. 안을 보면 뭐 다른 게임에 대한 베타 서비스인 것 같고 booklet이 있고요. Booklet은 표지와 동일한 디자인의 것이 앞에 있고 보면 키보드와 마우스의 조작 안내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게임에 대한 특별한 것은 없고요. 그리고 뒷면 하단에 스팀 registration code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DVD는 2장짜리고 동일한 커버 디자인의 것으로 되어 있고요. 디스크 1, 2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뭐 상당히 기대가 되는 게임인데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플레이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고, 뭐 이쪽에 보면 2013년 winner best gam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British Academy Games Award라고 되어 있고, 예, 이상 동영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